반갑습니다. 너무 싼 가격으로 나온 귀농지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534평입니다. 전기, 수도 다 인입 가능합니다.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된 저 땅입니다. 534평 보전관리지역으로 나오고 있고 마을 자체가 텃세가 없는 그런 마을이고 현재 석류나무 100주 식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석류나무 100주가 식재되어 있고 마을을 내려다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위치 괜찮고 도로도 잘 접혀져 있습니다. 몽땅 3천만원에 나왔습니다. 534평에 석류나무 식재되어 있고 그는 금액이 3천만원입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곡성군 죽곡면 신풍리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은 20%입니다. 석류나무 100주 식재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위성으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뒤쪽에 자리 잡은 그런 밭입니다. 밭. 전으로 되어 있으니까 밭이고 방향도 아주 좋습니다. 이곳하고 곡성 읍내하고는 약 한 10km, 9km, 직선거리로 한 9km, 한 15분 정도면 읍내까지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요즘 윤석열 정부가 들어섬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이번에 울산에서 농지에 대한 규제가 많이 풀어집니다. 농막의 규제가 거주 체류형 농막으로 되기 때문에 평수도 늘어날 뿐만 아니라 처마도 지을 수도 있고 테크도 놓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바뀝니다. 농지의 수요가 많이 늘어날 거로 생각이 들어지고 방향은 아래가 남향, 옆이 동향, 아래쪽이 남동향입니다. 방향 자체가 아주 괜찮습니다. 마을을 내려다보는 방향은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약간 남서향. 매도 금액이 참 좋습니다. 534평. 땅은 이런 모양으로 딱 도로가 되어 있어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고 몽땅 3천만 원이면 아주 정말 괜찮은 매도 금액입니다. 마을 뒤쪽에 마을의 가구수는 한 100여 가구 정도 되어 보입니다. 100여 가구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70가구 정도. 진입로는 지금 이 길로 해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옆에 있는 마을 안쪽으로 해가지고 거기는 차량이 약간 진입하기가 조금 힘든데 밭을 보기 위해 가지고 한번 로드뷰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저 뒤에 약간 기와와 비슷한 집이 보이는데 그 뒤쪽에 있는 땅입니다. 현재 석류나무 100주 매매 금액 몽땅 3천만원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금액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하고 물건번호 있습니다. 물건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